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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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아,
어, 들려, 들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어, 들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려, 들려, 들려.
자, 눈부터 터뜨릴 거야.
나, 내가 먼저 할게. 폭죽 들어. 뭐야?
동영 가가지고 그냥 터트렸어.
동영 가가지고 그냥.
뭐야! 나 왜 죽여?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 나 왜 죽여?
터트렸나?
터뜨렸나?
아름답고 미운 새, 아, 씨발, 좆됐다.
아름답고 미운 새.
아니야, 문이 왜 저렇게 열려? 앞으로 열려야지. 개, 야, 야, 봐봐. 야, 다들 여기 뒤에 숨어 있어.
여기 뒤에 숨어있어.
야, 야, 가서 희생할게, 야.
나 그냥 가. 보여줘?
아, 보여줄게.
아, 보여줄게.
야, 야, 다이너마이트 안 들고 있어.
어그로 끌어줘, 어그로.
야, 다이너마이트 안 되고 있어.
나와, 나와, 나와. 다,
아, 나 다,
반대편으로 어그로 끌어줘.
다이너마이트 안 들고 있다고.
다이너마이트 안 들고 있다.
저기, 저기, 여기, 여기.
그냥 문 저기로 쭉 지나갈까?
여기 다이너마이트, 여기.
나 먹었어.
어, 뭐.
야, 왜 저 땅으로 날아가?
올라가.
다시.
다시.
아이고, 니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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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길.
어, 씨발!
아, 씨!
됐다!
뭐가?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어그로 끌어봐, 한 명이. 그, 아, 빨리.
야, 야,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좋게 나가, 이거.
아니, 못 가라고.
아니, 개, 개. 아, 내가 어그로 끌게, 내가 어그로 끌게.
아, 내가 어그로 끌게, 내가 어그로 끌게.
오, 씨부랄. 어. 아! 와! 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저 눈 때문에 걸리는 건가?
가폭!
각폭!
어? 안 됐다. 멀리 던진 거 아니야?
괜찮아! 안 됐네? 아이씨.
아니, 왜 이렇게 멀리 던지냐고, 자꾸.
이게 마음대로 안 날아가더라고.
안 날아가더라고.
답답하네.
마음대로 안 날아가더라고, 이게.
개작해, 그냥?
아니야, 저 앞에까지 가서 한번 던져봐.
오케이.
아니, 씨발!
와! <laughs> 씨발.
지금인가? 아, 존나 안 맞네, 진짜.
존나 안 맞네, 진짜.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나보다 다 죽었니?
근데 저 어떻게 해야 맞출 수 있는 거지?
어, 좀 더 넣을게.
아, 저 안 된다니까? 너무 가, 아니.
좀 더 넣을게, 좀 더 넣을게, 좀 더 넣을게.
이렇게.
아니, 왜 안 터져, 저거?
아니, 왜 안 터져, 저거? 몰라, 안 눈을 왜 안 감냐? 아니, 그냥 각처럼 던지라고 딱 위에 던졌을 때 터질, 터질 쯤.
확인했어.
확인했어.
뭔 말인지 알았어.
멀리서 던지라고, 완전. 멀리서 던져, 멀리서.
맘대로 안 날아간다고, 이게.
뭐가 들키는 거야? 진짜 뭐한테 들키는 거지, 자꾸? 발소리도 아니고. 오, 오, 안 된 거 같은데.
됐나?
안 됐다.
아, 저 존나 어렵네. 나와, 나와.
아이.
나와, 나와, 나와.
야, 우리한테 온다, 우리한테 온다. 이거, 이거, 여기까지 와.
뭐해?
<laughs> 아, 죽기 싫었다.
뭐 한 거야? 나 방금 다이너마이트 개, 개잘 던졌는데?
아니야, 어차피 안 맞았어, 이거.
야, 이 샹꺼사.
싸가지 없는 자식.
어차피 안 맞았어. 씨발, 안 됐다. 다시.
정말 그렇게 됐다. 미안하다.
아, 저 안 맞는데?
아니, 씨발! 나는 야 박력이는 남자. 나는 야 박력 촉대는 남자.
남자. 아, 저게 안 터지는 거면 답이 없어, 씨발, 그냥.
왜 죽어, 거기 아래 있는데!
아니, 아니었어. 바뀌었어, 씨. 그냥 문 대놓고 앞에 던져봐, 한번.
아, 씨발.
아니, 그 완전 앞에 그냥.
그니까 이게 터지는 시간 때문에 그게 안 된다, 씨.
그냥 제시 할까?
대박. 마지막 각폭.
<laughs> 각폭이 안 된다고, 씨. 자, 진짜 해볼게, 내가. 뭔 말인지 알았어. 나 진짜 뭔 말인지 알았어.
아, 얘네 왜 문 열어!
어! 됐냐?
야, 말했지. 원하는 대로 안 간다고. 안 됐어. 깬 거 아니야? 아니.
됐지? 왜 안 되는데?
아니, 안 됐어.
조카 이놈들아. 조카 그냥, 씨!
아, 저 마치 존나 어렵다니까?
아, 정우한테 맡겨. 정우가 아는 것 같아.
그래, 정, 정훈이.
야, 정우야, 너가 알지. 너가 해.
아, 내가 한번 해볼게. 아, 진짜.
내가 한번 해볼게. 아, 진짜. 아, 저 문 앞에서 해도 안 되는데, 정우야. 저 그냥 안 되는 것 같아.
네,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나 다 준비해. 나 들어간다.
예.
문 안으로 들어가 버렸는데, 진짜로.
정우 왜, 정우 왜 도망쳐 오라니까, 저 새끼 저거.
했어!
했어?
아닌가?
했대, 했대. 오!
좆된다.
어떻게 했어?
진짜 했어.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벌써부터 가야겠다.
노래 나왔다, 지금.
숨을 때부터 확보. 야, 숨어, 숨어.
다 때렸어, 다 때렸어! 아, 왜 안 터뜨렸나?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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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이거 정확하게 맞았네, 방금. 여기서도 피해야 되네.
그래서 우리 언제 가나? 눈, 야, 눈이 몇 개야, 여기? 일단 보이는 건 한 개. 두 개 있다.
개 시원시원하네, 그냥.
나머지 문제는 저 위에 건데, 위에 거 저거 갈 수 있냐, 시간?
어, 쓸 수 있어. 나이스. 옆에 보면 바로 있네. 아, 부자지. 그거 뭔 거 맞나?
아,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구나. 우리 처음에도, 우리 저번에도 열쇠 먹고 처음 돌아갔었잖아.
그 열쇠가 이거래.
나이스. 없다, 없다. 된 거 같은데?
그 열쇠로 이제 어디 열어? 이제 어디 열어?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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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이거 왔던 데인가, 저번에? 좋았어. 오! 오. 뭐야, 여기도 폭죽이 있어? 폭죽이 아닌데? 뭐야, 나 뭐 썼어?
이거 봐, 이거.
아니, 쓸 수가 있는데 어디다 쓴지 모르겠어.
이거 하러 어디지?
나 여기 나이스 있어. 어, 맞아?
이거 아니면 답이 없네.
나 아니, 뭐야?
야, 우리 여기 가봐야 될 것 같아.
우리 여기 가봐야 될 것 같아.
저기. 이 그림자 군지사거든.
그림자 공지사거든.
어, 뭐 지나가지 않았냐?
어? 뭐야?
뭐 지나다니네? 잠깐만, 뭐 지나다녀?
다니네? 지나다녀.
아, 빛을 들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빛나는 거 들고 와, 빛나는 거 들고 와. 있어. 어! 깜짝이야!
이그리트. 이그리트 남았네?
깜짝이야.
형 이거 마, 형 영상 봤어?
음. 형 이거 마, 형 영상 봤어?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어.
아무나 먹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와봐.
씨발, 야야야야.
여기다 떨어뜨렸어?
너 초록색 가지러서 가라마? 어, 여기 노란색인데? 야, 너, 야, 나 노란색 안 갖고 왔는데?
나 노란색 다 했어.
여쭈, 여쭈, 앞으로 쭉 와, 앞으로 쭉 와. 지금 괴물 없어, 앞으로 쭉 와. 어, 좆됐다. 괴물 간다, 그쪽으로. 괴물 그쪽으로 간다.
어디야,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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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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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 그쪽으로 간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풍선했고,
일단 숨어.
무지개 했고,
노란색, 노란색 얘한테 있어.
눈동자 했어?
눈동자 여기 있어. 할 거야, 이제. 아, 그래? 야, 야, 저건 지금이야.
어디 가야 돼? 안 돼.
바로 앞이야, 바로 앞이야. 여기 비춰봐, 여기 비춰봐, 벽 비춰봐. 여기 벽 비춰보라고. 어, 여기. 내려놔.
다 했는데?
하나 남았다 했잖아, 아직.
무지개 했고, 눈동자 했고, 풍선 했고, 선물 안 했나, 우리?
선물? 선물 빨간색?
어.
안 했다.
이거 선물 아니야, 이거? 아닌가?
이쪽으로 가면, 어, 여기 있다!
떨어져, 떨어져.
됐어.
째고, 째고, 아래로 째고, 아래로 째고.
확인해볼게. 다 됐어.
오케이, 됐다, 됐다.
어우, 냄새.
열쇠 얻었어, 열쇠 얻었어. 고고고.
나가면 돼.
거기야?
여기 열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존나 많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얼마 안 남았다. 아, 맵 구조 너무 별로다. 넓은 공간 발견.
여기 그 색깔, 색깔 별대로 외워갖고 하는 거, 이거.
비디오 테이프를 넣으래.
빨주, 노. 안 되면 제 초록 먼저 터트려, 그냥.
초록, 노랑. 초록, 노랑.
야, 초록 개생이 있네?
초록, 노랑.
초록 노랑부터 다시 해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초록, 노랑.
오케이, 오케이.
맞잖아.
다시.
초록 색깔 아니다.
아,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 틀리면.
했어.
오케이, 초록, 노랑. 그 다음 초록, 노랑.
노랑. 아, 초록 노랑 같이 해야 되는구나.
어.
초록. 했어?
어.
내가 노랑 할게.
초록, 노랑 할, 아, 야, 야, 노랑이야.
내가 할게. 초록.
오케이. 네. 초록, 노랑, 파랑.
파랑, 초록, 노랑, 파랑.
초록, 노랑. 나 터칠게, 파랑. 오케이, 초록. 내가, 내가 할게.
빨강 마지막.
초록, 노랑, 파랑, 빨강.
초노파 빨.
보라.
마지막 핑크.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초노파 빨 핑.
핑크 어딨어?
나이스.
오케이, 고고.
어, 무서운데?
마지막 열쇠. 얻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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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고고고. 고고고.
딱 들어가야 돼.
오케이, 됐어.
됐어. 재시작, 재시작.
네?
진짜 마지막인데, 이거. 야, 뭐야?
야, 뭐야?
내 거.
나 백분만 알아, 나.
야, 여기 그림이 있어. 저든 여기.
야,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있어요.
오메, 너는 왜 죽었니? 얘 누구야, 쟤?
뭐?
방금 한 새끼 더 있었잖아, 저.
내 사람 또 죽어있다.
오빠인데?
쟤 누구야?
응? 뭘 얘기하는 거야? 잠시만, 쟤 누구야? 쟤 앉아서, 쟤 뭐야? 쟤 가짜인 것 같은데? 오!
존나 빨라. 언제나 침착성을 유지합니다. 존나 빠르네요, 씨발.
다 죽었다, 와. 이렇게 빨라?
아, 그래서 이거.
앞에 누구 있어요? 앞에 누구 있어? 앞에 누구 있어?
앞에 누구 있다. 앞에 누구 있어? 앞에 누구 있어?
저 새끼 병신이야.
우리한테 다가오는 순간 바로 튀어야 돼, 그냥. 자, 안 움직임.
어? 야, 쟤한테 가야 돼. 쟤한테 가야 되는 거야.
아, 그렇구만. 아, 얘 따라가야 되는 거였어, 우리가.
아, 따라오라는 거야.
앉아, 앉아, 앉아. 아, 아, 방귀 냄새.
뛰어, 뛰어, 뛰어. 야, 야, 천천히 걷는, 앉는다.
이 새끼 걸음걸이 존나 빠르네.
와, 앉아야 되네. 봐봐, 씨발, 옆에 괴물. 씨. 앉아.
어, 괴물 족대기 무섭다, 와.
괴물 족대기 무섭다. 또 앉아. 들어가.
야, 이 방에 괴물 있다.
걸어, 걸어. 또 앉아. 또 걸어. 또 앉아. 오씨.
생존자인가? 안내하는 자인가?
뭐, 저기 안에 괴물 또 있다. 앉아.
얘 혼자 약간 포스가 달라.
혼자 약간 포스가 달라.
맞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좀. 오. 야, 절대 실수하면 안 돼. 존나 오래 걸려. <laughs> 야, 씨. 뛰어, 뛰어, 뛰어. 어! 감사합니다. 가자.
감사합니다.
야, 저 새끼 생긴 의미.
야, 여기 마지막이에요.
무전기가 있고. 마지막, 오케이.
야, 여기 떨어지는 거였어?
죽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죽었는데, 저 새끼?
저 생,
야, 제시야.
재시작해야 돼. 이거 사진에 두 명이 담겨. 같이 가야 돼, 이거. 뭐해, 뭐해.
가!
올라가는데?
끝까지 가.
니 밖에 있잖아. 내려가.
자, 일단 여기 일 층에서 멈춰야 돼.
오케이. 됐어, 됐어. 고고고.
사진 찍어.
아.
여기 단계가 스킵된 거면은 저기 아래를 해야 되는데 그건 아닌가.
일단 뭘 해야 된다는 거잖아.
아, 이거 사진 어떻게 찍어야 돼?
찾아볼게.
일로 와요. 일로 와요.
근데 뭐 없는 듯? 그 아까 자, 나 찾았던 건데 그거 뭔데?
이.
됐어. 이제 아래층.
아, 뭔데? 설명해줘.
사진을, 사진을 찍으면 다음 장소가 나오는데 다음 장소에 맞게 또 찍어야 돼. 그러면 또 다음 게 나와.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내가 찍는 거 찍으면은 괴물 나오거든. 이 다음에.
내가 하세요.
내려가야지. 응, 내려가야지. 파란 곳에서 멈춰야 돼. 자동차 바, 바퀴 널브러진 거랑 녹, 녹슨 트럭 찾아야 돼.
내가
야, 숨는 게 있는데?
숨는 게 있다고? 어, 그렇네. 그것도 많이 있네.
장소 찾아봐, 그 장소.
어, 차가 있어.
어, 됐어, 됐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나 내가 한번 찍어볼게.
준비.
내가 한번 찍어볼게.
튀어.
치라고?
이제 여기 괴물 나올 거임. 괴물 찍어야 돼.
괴물 찍어야 돼? 아, 사진 밑에 이렇게 붙어있는 것처럼 똑같이?
어, 똑같이 찍어.
나 그냥 유인할까?
뭔 말인지 알았다. 나 그냥 유인할까?
야, 일단 돌아다녀. 괴물 찾아야 돼.
이걸 좀 느려줘야 될 텐데. 저기요. 저기 있네. 저기 쫓아간다.
살려줘!
어디서 찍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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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찍었어, 고고고고고. 예!
잠깐 올라.
죽었.
뭐야, 이거? 어? 바로 이거, 어.
쟤 왜, 뭐야, 저 새끼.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뭔 개버그야, 이건 씨부럴. 어, 좆됐다.
내려가면 되겠다, 이거.
쭉 내려가면 돼.
아래층, 아래층에서 하나 더 찍어야 돼. 모아이 찾으세요, 모아이. 세 개 모여있는 거.
찰칵.
내 마음에 저다.
찰칵.
내 마음에 저다.
한층 더 내려가야 돼. 파란, 파란 데 말고.
어떻게 피하는 거였지?
이거 그냥 조명 갖다 대면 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조명 갖다 해, 조명.
뭐야, 뭐야, 뭐야. 어, 좆대.
올라, 올라, 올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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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떨어졌다, 쟤.
등신 새끼.
괴물 떨어졌다.
어?
응? 어, 뭐야? 예?
씨, 아래 껴있었는데?
예? 예? 그거 아닌데요, 형. 야, 맞아. 왜 이렇게 어려워?
아니면은
어, 야, 카메라가, 카메라가 그거 된대. 카메라가 웃는 애들한테 그거 된대, 안 돼?
어
멈춰, 얘들아.
올려 올려. 안 찍어도 돼. 그냥 대고만 있어도 돼. 이거 자체가 그냥 전진 파란다는
아! 아! 야, excuse me, excuse me.
어두워서 아무것도.
너 죽었다잉?
모아의 석상 하나만.
나 죽었다잉? 학원 나왔다잉?
모아의 석상 하나만. 아, 어두워. 예? 멈출 준비해라. 멈춰라. 멈추라고. 아니, 아무도 안 멈춰. 야,
Excuse me 저기 있다. 나 봤어, 저 씨발년.
저, 저, 저 범위 존나 넓어.
야, excuse me, 나 쫓아온다, 씨발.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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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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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소리 씨. 어, 씨발. 저거 뭐해?
나만 죽는 데 없나, 씨발. 아이, 씨발.
그럼 내가 뒤 볼게.
정말 떨어졌니? 뭐하니, 거기서?
쟤 뭐해?
걸쳤어 여기.
안 보여, 씨발.
바다 위에.
뭐가 있는 거 맞지?
여기다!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다. 됐어?
어, 괴물 찍어야 돼.
됐다, 됐다, 됐다. 이제 괴물 찍어야 돼. 가라. 내가 목숨 못 찍을게.
내가 할게.
좋았어.
이거 좀 거리 벌려놓은 다음에 찍어야 된다. 얘 드는 타이밍 있어갖고.
너 어차피 늦어. 한 명은 죽을, 죽을 확률이 높아. 어디 있는 겨, 씨발. 깜짝이야. 찰칵! 안 돼! 개욕가, 빨 찍혔어?
야, 안 떠!
이제 안 뜨지? 끝난 거야. 자, 잠깐만.
저 위에 열, 열렸을 거야 이제.
손전등, 손전등 좀.
응? 아니야, 필요 없어. 우리의 기나고 긴 여정이
끝나버렸습니다.
곧 있으면 이제 마무리됩니다.
마무리해야 됩니다.
캐리, 캐리, 캐리. 바로 가, 바로 가. 올라갑시다. 유후!
탈출. 이번 거 존나 오래 걸렸다.
아, 진짜 저거 존나 많이 써먹어.
뭐야, 뭐야.
왜, 왜, 왜. 뭐하냐고.
어!
뭐야. 어.
아! 아! 나 오른쪽.
어, 뭐야.
갑시다.
밑에 뭐야.
가.
가.
엔딩입니다. 갑시다.
엔딩이라고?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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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찌! 뒤졌네요. 이모양. 어?
와, 끝난 거야?
끝났습니다.
끝난 거야? 와, 씨.
길고 긴 여정이 끝났어요.
<laughs> 기껏 힘들게 깨놓고 낙사당한 다음에 그냥 뒤진 거야.
그러니까.
어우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
그린 애플.
그린 애플.